소중한 우리 가족의 안전. 도와줘와 경상북도자치경찰위원회가 함께합니다. 소중한 가족에게 발생하는 사고들, 우리가 곁에 없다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위급한 상황에서 앱을 실행시키지 않고도 휴대폰 뒤에 부착된 세이프링의 버튼만 누르면 도와줘 앱에 등록된 보호자에게 구조 요청이 전송됩니다. 구조 요청과 동시에 사진 촬영과 음성 녹음이 지하소프트 서버에 암호화되어 안전하게 저장되기 때문에 범죄자에게 휴대폰을 뺏기더라도 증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하소프트 서버에 수집된 사진과 음성 녹음 정보는 범죄자를 쉽게 검거하는 데 결정적인 증거가 됩니다. 세이프링은 구십만 명이 다운받아 사용 중인 도와줘 앱과 연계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위치 확인도 가능합니다. 각 지자체에서 도입 시 해당 지자체의 로고를 삽입해 제작해드립니다. 주식회사 지하소프트와 경상북도 자치경찰위원회가 함께하는 전국민 안전 프로젝트. 지금 바로 도와줘 앱과 세이프링으로 시작하세요.